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생주택 리포터 차민정입니다. 오늘 소개할 알짜배기 정보는요, 바로 전남 광양 중마동에 위치한 수하임앤마루힐입니다. 중마동은요, 광양의 최중심에 위치했기 때문에 보도 이 분 거리에 초중고뿐만이 아니라 시립도서관까지 있어서 최적의 교육 환경을 자랑하는데요. 중심에 있기 때문에 광양 어디든지 빠르게 갈 수 있는 그 사통팔달의 교통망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상업지구의 중심에 있어서 직주 근접은 물론이고 우체국, 시청, 금융기관까지 밀접해 있는 이곳이야말로 프리미엄 원스톱 라이프입니다. 시민광장, 생태공원, 근린공원까지 있어서 휴가와 레저 공간이 있는 에코 힐링 프리미엄. 그럼 지금 바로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수하임앤마루힐에 대해서 알려주실 누구신가요?
예, 현장 책임을 맡고 있는 김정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곳은 어떤 곳인지 일단 가장 먼저 설명이 필요한데 어떤 곳인가요?
네, 중마동 이제 수하임 마루힐은 삼십사 평과 이십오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총 백구십 세대로서 기존에 분양 완료된 수하임 일 차와 더불어서 이제 총 삼백삼 세대의 중형 단지로 구성이 됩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사실 생활 인프라가 저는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지 한번 알려주세요.
음, 광양 생활권의 최중심인 중마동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장은. 그래서 뭐 시청이라든가 동사무소, 뭐 우체국 등 여러 이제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는 지역에 위치를 하고요.
아, 네네. 네.
그다음에 뭐 생태공원, 마동공원 등 대규모 공원이 바로 인접되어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뭐 마트라든가 우리가 생활에 필요한 뭐 은행, 병원 등 모든 생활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들이 바로 가깝게 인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너무 편하겠네요.
예.
공원도 있고 병원도 있고 일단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근접해 있다는 거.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단지 내 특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희 그 수하임 마루힐은 타 아파트하고 좀 차별화된 시설들이 몇 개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지상형 주차 공간이라고 그래가지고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저희가 주차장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오.
그래가지고 뭐 환기라든가 이런 굉장히 유리한 구조가 되어 있고, 그리고 세대당 일 점 삼육 대 일로서 지금 현재 그 광양에서 분양을 하고 있는 타 아파트들 대비해 가지고 굉장히 높은 주차 비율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아, 너무 좋은 장점들이 많은데 사실 근데 일반 분양 아파트랑 조금 다르다고 들었어요. 뭐 임대료라든지 아니면 그 입주자 선정 기준에 대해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좀 다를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희 그 중마동 수하임 마루힐은 일단은 팔 년간 월세 없이 그 내 집처럼 편안하게 거주할 수 있는 올 전세형 임대 아파트입니다.
네.
즉 이제 월세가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 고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금 그 자금적으로 좀 안정적인 부분이 있고요.
음. 네. 네.
향후 이제 또 분양 전환 시에도 이제 뭐 어떤 시세 차익까지 좀 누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여러 가지 실수요자분들한테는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 입주 선정 과정에서는 애초에 음 일반 분양 아파트 같은 경우에 청약 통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입주자 선정 시에 뭐 자격 요건이라든가 좀 많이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는데 반해서 이 민간 임대 같은 경우에는 만 십구 세 이상이면은 뭐 소득이라든가 자격 제한 없이 누구나 다 신청을 할 수 있고 계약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합리적인 좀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너무 좋네요. 십구 세 이상. 저는 빨리 실내를 보고 싶은데 얼른 가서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가시죠.
예.
<laughs> 와, 이곳이 팔십사 에이 타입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구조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구조는 그 요즘 최근에 나오는 평면 중에서 이제 사 점 오 베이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특화된 평면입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방 세 개, 그리고 이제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모두 전, 전면 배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채광이라든가 뭐 일조권에 굉장히 유리한 구조입니다.
네. 빨리 보고 싶어요.
예, 예, 그러시죠.
얼른 들어가요. 갑시다. 와, 여기가 현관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활에 필요한 뭐 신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물품들을 이렇게 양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 보시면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있고, 예, 공간은 예, 딱 필요한 만큼 설계가 되어 있고요.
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 네, 밑에가 떠 있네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밑에가 좀 떠 있는데요. 뭐 젖은 신발이라든가 이런 물건들을 바로 놓으면은 이제 습기 차니까, 예, 그렇죠.
네. 아, 장화 같은 거.
밑에 이제 보관했다가 이제 올리시면은 괜찮습니다.
아, 네. 아, 방도 볼까요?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가 그 안방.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안방의 냄새가 뭔가 물씬 풍기네요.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은 안방은 기본적으로 이제 삼 점 육, 삼 점 칠오 미터 사이즈입니다.
아, 네.
그리고 이제 그 드레스룸이 좀 상당히 좀 큰 장점이 있고요.
아, 그래요?
이제 이쪽에 앞쪽에 이따 보여드릴 텐데, 기본적으로 이제 그 파우더 룸도 위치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 뒤쪽으로 보시면 베란다 쪽입니다.
네. 네.
발코니 쪽인데, 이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이제 남향 위주로 설계가 돼 있어가지고 이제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아. 아, 어쩐지 지금 등이 굉장히 따사로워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햇빛을 탁 받는 이 느낌이 너무 좋네요.
예, 향 자체가 남향 위주로 다 배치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채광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좀 괜찮습니다.
<laughs> 네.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예.
그럼 욕실도 한번 볼까요?
예.
네, 이곳은 욕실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샤워부스가 별도로 돼 있어가지고 이제, 이제 건식 공간하고 이제 습식 공간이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많이 좀 쾌적하게 좀 쓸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벽면 타일도 조금 포인트가 이쪽하고 좀 다릅니다.
네. 어, 그러게요. <gasps> 예쁘다.
그래가지고 예, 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보시면 욕실 그 상판 젠다이도 굉장히 좀 고급 제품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임대지만은 임대 같지 않게 굉장히 좀 고급 자재들을 많이 <laughs> 예.
어. 임대 같은 임대 같지 않은 임대 같은 너.
예, 보통 우리 그 고객분들이 임대라고 생각하면은 자재도 싸고 뭐 구조도 조금 안 좋고 이렇게 말씀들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저희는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욕실만 해도 이제 고급 자재하고 그런 이렇게 건식과 습식이 분리되는 최근 아파트들 트렌드를 그대로 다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이쪽은 그 드레스룸입니다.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이 형태가 일자형이 아닌, 우리가 보통 붙박이장 놓을 때 일자로 놓는 붙박이장들이 많은데 여기는 디귿자형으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어서 그 공간을 최대한 이제 수납 공간을 최대한 놓을 수 있게끔 활용이 된 공간입니다.
아. 그렇죠. 아, 여기까지. 여기서 제가 지금 팔을 벌릴 수 있는 정도. 아, 그러니까 진짜 공간이 넓고 옷을 많이 수납할 수 있는 정도구나.
예.
아, 너무 좋다.
예, 그렇습니다.
그럼 다음 방 보러 갈까요?
예. 예, 그러시죠.
<gasps> 아니, 여기는 공간이 왜 이렇게 넓어요?
네, 이곳은 이제 작은 방 침실 그 두 개를 합친 공간입니다. 예, 저희가 이제 계약자분들한테 이제 선택사항으로 적용을 하는 것이고요.
아, 네.
별도의 비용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 네.
즉, 이제 작은 방 두 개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터서 크게 한 방으로 쓰실 수, 하나로 쓸 수 있는 방이 되-, 공간이 되고, 뭐, 식구가 이제 원하시면 또 중간에 벽을 또 놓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이쪽 앞쪽 자리에다가.
어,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쵸? 두 개의 방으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더 큰 방으로도 쓸 수 있는.
예, 그렇습니다. 오히려 안방보다 더 크게 이제 쓸 수 있습니다.
그러게요. 와, 여기는 공간이 너무 좋다. 다음 방은 또 어떤 방이 있을까요?
아니, 거실을 보려고 했는데 여기 또 다른 공간이 있어요?
네, 제가 거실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꼭 보여드리고 싶은 공간이 바로 이곳입니다.
어떤 공간인가요?
예, 이곳은 그 우리가 주부님들이나 이렇게 생활하시면서 좀 일상생활에 필요한 이렇게 물건들인데도 좀 버리지 못하고 좀 수납을 해야 되는 여러 가지 자질구레한 물건들을 한 번에 다 수납할 수 있는 대형 팬트리 룸입니다.
그쵸. 아,
굉장히 큽니다, 여기 공간이.
진짜 넓어요.
예.
많이 수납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주부님들은 보여주기 싫은 나만의 그런 물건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넣을 수 있다는 거죠.
예, 뭐 자질구레한 물건뿐만 아니라 이제 뭐 골프백 또는 뭐 청소기, 대형 청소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큰 물건들도 지금 보시는 이 공간 안에 다 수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저희 아파트만의 또 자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아. 공간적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데 거실 공간은 또 어떨지 한번 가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아, 거실은 또 왜 이렇게 넓어요?
예, 지금 거실 보시는 것처럼 거실하고 주방이 같이 일자로 이제 연결이 돼가지고 좀 굉장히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공간적으로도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러게요. 네, 진짜 넓다. 또 다른 특징이 있어요?
예, 일단은 그 저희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면은 전면창만 보통 일반적으로 창이 전면창으로만 나와 있는데 반해서 이쪽 측면에도 별도로 창이 쪽창이 있습니다.
네. 아. <gasps> 그러게요.
그래가지고 채광이라든가, 예, 그렇습니다.
저 되게 독특하다.
그래서 채광 또는 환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유리한 구조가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요 앞에 보시는 전면 창이나 측면 창들 모두 다 뭐 굉장히 두꺼운 그 재질을 씁니다.
아. 네.
그래서 이십이 밀리미터짜리 그 로이 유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예, 굉장히 뭐 단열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음. <gasps> 네. 아니, 근데 제가 지금 깜빡 잊고 있었는데 이게 임대 아파트예요.
예, 그렇습니다.
임대 같은, 임대 같지 않은 임대 같은 너.
너.
<laughs> 여기가 진짜 임대 아파트라는 거 너무 놀랍, 너무 놀라운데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명품 임대, 명품 임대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뭐 그 임대라고 해가지고 기존에 우리가 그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들을 다 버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너무 좋다. 아니, 부엌을 들어오면서 보니까 여기가 너무 넓어요.
네, 그렇습니다. 주방 자체가, 주방 자체가 지금 기역자로 돼 있는데 굉장히 그 사십 평대 아파트와 견줘도 손색 없을 만큼 굉장히 넓은 구조와 이제 수납 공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편해요. 네. 아, 수납 공간이 어떻게 좀 있어요?
예. 예, 보시면 이제 상부 보시면 전부 다 전면 상부장들이 나란히 뭐 공간을 하나 버릴 것 없이 다 이제 배치가 돼 있고요.
아. <gasps> 아. 네.
예, 하부장도 마찬가지로 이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엄청 많네요.
이쪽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개수대인데 보시면 아래쪽에 기본 제품 품목으로 해가지고 음식물 탈수기가 아래쪽에 들어갑니다.
네. 어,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음식물 같은 것도 탈수를 해서 쓸 수도 있고, 예.
깔끔하게. 어.
네, 그리고 주방 측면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삼구 쿡탑과 더불어서 상부에 보시면은 요 그 예, 환풍기 같이 들어가게 되고요.
네. 환풍기. 음.
이쪽에 이제 주방에서 이제 티비라든가 현관에서 누가 온지를 확인할 수 있게끔 주방 액정 티비가 제공이 됩니다.
네. 아.
예.
아, 이거 너무 편하겠네요. 요리하다가 우리 막 갑자기 막 뛰쳐나가면 힘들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도 이제 다양하게 크고 작은 수납 공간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삼십 평대 아파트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저 공간 중에서는 제일 넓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저는 지, 들어올 때부터도 넓었는데 이 공간 모두가 일단 거실, 아, 주방.
예. 주방, 예, 주방이죠.
<laughs> 주방 그리고 거실이랑 같이 합쳐져 있어서 굉장히 넓다는 점.
예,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냉장고 자체도 그 김치 냉장고도 이제 외부 쪽이 아닌 베란다, 발코니 쪽이 아닌 내부 쪽에 놓을 수 있게끔 다 이제 설계가 돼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 이제 뭐 생활하시고 하시는데 굉장히 동선이 굉장히 편리한 구조로 돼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음. 하, 저 여기서 요리하고 싶어요, 감독님. <laughs> 어떻게 안 될까요?
<laughs>
<laughs> 아, 네, 안 된답니다. 가시죠. <laughs> 아, 지금 이렇게 팔십사 에이 타입을 다 둘러봤어요.
예. 이 팔십사 에이 타입뿐만 아니라 저희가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그 임대 아파트지만은 기존에 나왔던 분양 아파트들 못지않게 우수한 상품성과 그리고 마감 자재 그리고 설계로서 저희가 그 이쪽 광양 지역에 우수한 상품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실수요분들한테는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고 있고, 계약도 지금 현재 다 마무리되어 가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음. 음. 아, 그래요?
사실. 예, 그렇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남아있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 계약을 하시려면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서두르셔야 된대요. 진짜 중요한 건 임대 같지 않다는 거. 임대 같은, 임대 같지 않은, 임대 같은 너. <laughs> 오늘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합리적인 임대료, 뛰어난 학군, 편리한 교통망을 자랑하는 수하임앤마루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생생주택에서는 다음번에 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럼 또 만나요.